네, 감사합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해야지, 앞에 머리.
아, 맞다.
네, 끝났다. 해야지. 사장님, 안녕하세요. 버선 사러 왔어요.
오래간만이다.
오래간만이죠?
뭐 많이 안 하시는가 봐. 몸 뿌리는 거.
저요?
예.
아니. 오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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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러 왔어요. 버선 사는 거.
버선 사는 거.
예. 사람들이 버선을 사는데요.
아니, 그때 가면서 우리가 이십육 했나?
이십육? 제,
특대 했나? 이십육 했나? 살이 있었지.
아,
선생님 이거 하지 싶다. 이거 했지 싶다. 전에 특대 했거든요.
네.
지금 살이 좀 있으니까 이게 이게.
손버선, 손버선.
손버선이네.
신을 때 잘 찍어야 된다. 이거 이거 찍, 찍. 예, 신을 때, 신을 때 여기 이거 해도 여기 딱 신을 때, 신을 때 요러면 안 됩니다. 요렇게 안쪽으로
예, 예.
코가 살아야 돼.
이십칠
종합부동산세 납부 마감일입니다.
요래 다 사진 봐.
오늘 오후 네 시부터는 가산금이 부과되오니
예, 그렇게 했지.
이게 제, 제게 몇이고 이게 몇이에요?
아직 납부하지 않은 회원께서는 오후 네 시까지 새마을금고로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그 육이고 이십육, 이거는 이십팔,
이십육, 이십팔.
팔,
다시 종합부동산세 납부 마감일입니다.
그러면 이십육이면 보통 발 치수가 몇인 거예요?
오늘 오후 네 시부터는 가산금이 부과되오니 아직
이백오십오, 이백육십도 되지.
이백육십?
납부하지 않은 회원께서는
이백육십, 예, 육십,
이백육십이 이십육.
오후 네 시까지 새마을금고로 납부해 주시기
육십이, 육십오 이래 되지.
그러면 이십팔이 이백팔십?
이백이십팔이 제일 큰 거.
그러면 팔, 팔이 몇이야, 너?
이 감 더 큰 거는 또 고쳐야 돼요. 삼십을 하려고 하면은.
칠십까지는 신어요.
아, 칠십이면 한 이십팔 신어야 되네.
아니, 칠십도 있어, 이십칠도 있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세 가지 있어. 이거는 발이 길고 크니까 내가 이십팔로 줬지. 살 좀 있으면 이거는 이십팔 안 되겠다, 고쳐야 돼.
응. 음.
그러니까 이십칠 하면 맞아, 이십칠 하면은.
이십칠에 또 막는데 이십팔?
예, 팔의 길이가 너무 길어가.
아, 기니까.
이십, 예. 발의 길이가, 손길이가 더 길거든.
지- 지금 어때?
네, 괜찮아요.
이십칠?
괜찮아?
예.
여기서 안 샀지?
예.
이렇게 신어봤어?
가지고 아니요.
이렇게 신어보고 사야 돼.
어,
이게 이십칠에 해도 된다는데 신어도 이십팔 나오잖아.
음, 네.
여성분들이 엄청 다양한 발들이 많잖아요.
맞지.
발이 이백오십이래.
이백오십면 특대한 거야.
응, 이 특대.
예.
근데 또 안 맞을 수도 있잖아.
대충 맞아. 이거는 늘어지기 때문에. 옛날같이 안 늘어지고 각목하고 억양목 같으면 되는데, 이건 약간 그게 있거든.
응, 응.
좀 밀고 달고 하기 때문에 이게 되는 게 옛날처럼 각목, 억양목 이런 건 안 돼.
왜? 응, 응, 응.
이건 딱 맞아야 되고 잘만 터지는데 이거는 각목 같은 건 안 늘어지는 거.
광목, 광목이랑 뭐야? 응.
옛날에 엄마들은 다 이거 신었잖아. 우리 어릴 때도 시집까지 좀 이거 신었잖아. 이건 안 늘어지거든.
광목.
어. 이런 건 안 늘어져.
응. 이거 안 늘어져.
안 늘어져 이거는. 그런데 문수대로 해야 돼.
응. 음. 이런 걸 안.
그 진짜 배 몸빼 저, 저 버선은 이게 버선이야.
응.
따지고 보면 이거는 쉽게 해서 그렇지.
음.
모양은 이기라야 이뻐.
이게 예뻐요.
평생 이것만 신는 사람이 있어 우리. 저, 저, 저게.
아, 아. 면버선은 안 되는 거잖아 또. 면버선은 안 늘어나잖아요.
이것도 면 스판이라. 면인데 스판이고 이건 완전 면이고.
아, 근데 또 이 친구가 어디서 사왔는데 그냥 면인 거라.
예. 그냥 몇 대가 갑니까 발이.
그래서 얘가 발이 안 맞아가지고 버선이 계속 벗겨졌어.
이 무슨 면을 하려 하면은 이어서 맞춰야 돼. 그건 하려고 하면 이 이십팔 신에 또 이십팔 안 하고 이십팔 반을 해가지고 면을 해가지고 신어야 돼.
음.
안 늘어지기 때문에.
음. 이게 제일 제일 좋은 거는 와가지고 전 전문 신어보는 게 최고네요.
이 보는 게, 신어 보는 게 최고지. 예, 예.
음. 그러면 이게 이십육이라고 해도
이십육 일에 해도 약간 발이 받으면 되는데 그것도 살이 좀 붙었다 하면은 이십칠로 넘어가야 돼.
예. 아,
같은 이십칠이라도 좀 짧아가지고 살만 동동동 있는 거는 또 한 편 넘어가야 되고, 또 많이 길어가지고 빼빼 하면 또 한 편 내려갈 수도 있고.
음. 아,
이 버선이 그래. 예, 그래.
아,
소중대특.
아, 소중대특, 소중대특, 그 다음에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우리 이게 다 소중대특 아닙니까? 예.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예.
그럼 소중대는 어떻게 돼요, 사이즈?
소중대는 소자 제일 작은 거 이십이, 이십오. 또 중은 이십, 삼십에서 삼십오.
예,
또 대는 사십에서 사십오.
예, 음,
턱은 이제 오십에서 사십오에서 사십오도 앱이면은 사십오 되고, 사십오 살이 찌면 턱을 써내야 되고.
예. 아, 근데 이거 진짜 오셔, 와가지고 해야 되겠네.
<laughs>
인, 그러니까, 알겠어요.
보내주있어. 응. 명함 가가 사진 가져가서.
네.
그 토마토 카드나 뭐
아, 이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아니 그거는 그랬는데 뭐 한 잔 잡술 거라고.
예. 아, 뭐 잡수고요.
예.
뭐,
토마토도 있고 키위도 있고 안 그러면은 아, 아메리카노 냉 냉추 냉추도 있고.
아, 뭐 마실래? 여기 오면은 항상 사주시더라.
그냥 못 보낸다. 돈이 문제가 아니고 뭐 잡수고 아메리카노 냉 냉.
저는 아메리카노. 예. 예.
저도 네. 네, 저도 네. 감사합니다. 버선 챙겼어? 버선.
무슨 일 있어? 저 차 어디 대나? 이어 대놨어.
아, 네. 차, 아, 주차, 주차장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주차장 하나. <laughs> 누가 안 주겠노?
감사합니다.
커피는 만 원이라도 줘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겠다. 많이 하면 어렵게 없고 이리 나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리로 나가야 된다. <laughs> 일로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이게 녹아서 그래.